안녕하세요, Daddy Bae예요. 오늘 영상은 2025년 4월 25일부터 8월 24일까지 과천 아이와 가볼만한 곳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열리고 있는 미래동물 대멸종 너머의 생명이라는 주제로 특별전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. 지금으로부터 마지막 멸종이 있었던 시기는 6600만 년 전 우주에서 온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하여 급격한 환경 변화로 공룡과 같은 많은 동물들이 사라지게 되었다고 합니다. 과거가 아닌 먼 미래로 간다면 지구는 어떤 모습이고 거기에는 어떤 생명체들이 살고 있을까요? 지구는 계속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. 바람, 해류, 지형 등의 영향을 미치고 기후변화로 인하여 살아가는 생명체들도 큰 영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대멸종을 겪고 난 후 먼 미래에는 다시 상당수의 생물들이 나타나서 변화를 하게 되는데요. 이 전시 공간에서는 바다와 숲, 습지, 화원분지, 사막, 화산섬, 대공동의 미래 동물에 대한 이야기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. 먼저 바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고요. 그리고 숲, 그 다음에 습지, 그 다음에 화원분지, 그리고 사막, 그리고 화산섬, 그리고 대공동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그런 지형에서의 환경과 그곳에서 앞으로 살아가게 될 미래 동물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. 이 전시를 보면서 기후변화에 대한 많은 관심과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요. 최근 특히 6월 3일 대통령 선거 때 토론회를 보면서 RE100 기후변화 정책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. 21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런 기후변화, 환경과 관련된 정책을 하는 사람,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나의 소중한 한 표를 던져야겠다는 마음이 들면서 아이와 함께 경기도 과천 아이와 가볼 만한 곳 국립과천과학관에 한번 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떠더던 떠더던 끝.